감사한 분들 중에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두 분 더 설명드릴 게 있는데, 문명에 대한 강의를 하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그런데, 1969년 5월 말 HARVARD, MIT 동시에 이제 다녀서 학사 석사를 이제 그때 받아야 되는데 케네디 스쿨도 만들어지기 전이에요, 그게. 사실 이제 HARVARD도 꼭 가고 싶었죠. 근데 마침 거기는 융통성이 있어서 학사와 석사를 할 수 있는 분위기였고 HARVARD, MIT를 동시에 다녀도 다 되는 과정이었었는데, MIT 공대에 다니는 학생이 대학원 코스에 와서 동시에 HARVARD 과목을 한다는 것에 대해서 문명의 충돌이라는 그 유명한 책을 쓴 저자 Samuel Huntington 교수가 수락을 하더라고요. 20명도 안 되는 학생밖에 뽑질 않는데 저를 HARVARD에 들어오게 해서 제가 Political Order and Political Change라는 과목을 택했는데, 현대사회하고 전통사회, 그분이 비교로 해서 대립시키는 쪽으로 수업을 하는 것이 있어서, 그래서 Modern Society and Traditional Society 이렇게 써놓고 attribute이라고 그래서 삶의 질부터 출발해가지고 사람이 공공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 건지 뭐 이런 걸 6개를 쭉 써놓고 설명을 하는데, 현대사회는 다 좋은 거로 나와요. 현대사회에 사는 사람들은 공공선을 추구한다. 반면에 traditional society는 private 선을 선택한다. 정치만 하더라도 실제로 민주화된 것보다는 비민주화적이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쭉 써가는데, 전부 그 traditional society는 나쁘게 하는데 그때 당시는 한국이 traditional society죠.
앞으로 발전시키는 정책 계획을 생각하고 창안을 할 때는 나쁜 속성에서 좋은 속성으로 변환시켜야 현대화 사회가 된다는 쪽으로 설명을 하는데 너무나 명료하게 하신단 말이죠. 좋고 나쁜 것을 분명하게 갈라놓으셔서 제가 traditional society에서 온 사람으로 비춰지고 또 traditional society에서 온 것이 전부 나쁘다고 그랬는데 꼭 그렇지가 않다. 한국이 비록 못 사는 나라지만은 traditional 전통사회 나라라고 해서 나쁜 것만 넣었기 때문에 전통사회의 인간적인 부모와의 아들과의 관계라든가 사회의 여러 가지 가치관 이런 면에서는 산업사회에서 못 볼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다 해가지고 그야말로 그분과 문명의 충돌을 굉장히 심하게 했었죠. 자, 날짜까지 기억해. 69년 5월 29일 금요일이었을 겁니다. 가족의 정감 어린 관계라든가 여러 가지 사회의 좋은 점들이 있기 때문에 꼭 그렇게 확실하게 나눠서 할 수가 없는 거다. 옛날 traditional 전통사회 그야말로 환경 친화적으로 정주 체계도 만들고 그런데 지금은 그렇지 않은 쪽으로 간다든가 이게 기계적이면 이건 인간적이라 이런 것들이 있어서 주고받고 해야지 되는 거지 이렇게 다 바꾸는 것이 말이 되는가 해서 제가 그 발언을 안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랬더니 그게 이제 문명의 충돌이 된 거죠. 그분하고 나하고 충돌이 돼가지고 참 큰 사건이 됐어요. 그래서 그 코스가 끝난 다음에 학생들 열 몇 명 반쯤 되는 학생들이 HARVARD 스퀘어에 가서 맥주집이 있는데 2층이었었는데 그 마시는데 학생들이 오히려 제 문명론을 좋다고 긍정하고 마시고 야단법석을 떨어가지고 12시가 넘을 때까지 했어요. 그러고 단스터 하우스라고 HARVARD 옆에 있는 집인데 제가 3층에 살았는데 12시 넘어서 들어가서 1시쯤에 잠을 잤는데 2시가 안 됐는지 비몽사몽간인데 소리가 나서 눈을 떠보니까 제가 불 속에 있는 거예요. 집이 불타고 있는 거죠. 깜짝 놀라서 창문을 내다보니까 막 부지직부직 타는데 급해가지고 우리 형님이 사준 카메라 좋은 게 있어서 던졌는데 그 학생들이 막 나와서 내려오라고 소리를 지르고 그러기 때문에 하나 둘 던지고 그리고 내려가려고 보니까 3층이라 창문 짚고서 내려갖고선 떨어지는데 몸이 돌아가지고 여기로 받아서 우지끈하고 부러졌는데 소방서 대원 사람들이 와갖고 저를 들것에 실려서 케임브리지 hospital에 갔죠. 가서 조금 있다 보니까 한 사람은 타 죽었고 한 사람은 막 소리를 지르고 점프를 하더라고요. 나는 이렇게 잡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paper를 내질 못해가지고 그 코스에 필요한 그 다음날 전달해야 될 paper가 다 타고 없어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병원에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헌팅턴 교수한테 전화를 했어요. 이틀 있다가 교수님, 신문에서 보셨다시피 케임브리지 hospital에 제가 있고 제 이름도 났으니까 팔 부러졌다. 근데 paper를 못 냈는데 지금 그것 때문에 제가 학사 석사를 동시에 한 것이 안 될 수 있으니까 조금 늦게 내더라도 받아주시고 일단 성적을 주실 수 없습니까? 그랬더니 그분이 대답하는데 나는 이미 스탠포드 대학교에 와 있어. I'm already in Stanford University. I start to teach summer school in Stanford University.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거기 이미 갔으니까 틀렸다. 그래가지고 학사만 받고 그분이 다시 돌아왔을 땐 paper를 주고 그래가지고 3개월 후에 9월 달에 여름 학교를 지난 것으로 해서 석사 학위를 받았어요. 이걸 갖고 또 우리나라에서는 문명 충돌이 일어난 거지. 어떻게 3개월간에 석사를 받을 수 있느냐? 이게 참 문명이라는 게 그런 요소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헌팅턴 교수가 가리키기 위해서 그렇게 분명히 한 것 같아요. 문명이라는 걸 발전해야 되니까 Traditional Society, Modern Society 둘로 나눠 놓았지만 이분은 Lagging Society, Advanced Society 쪽으로 가라고는 그 뜻을 제가 나중에 새길 수 있었고 참 고마우신 분이었죠. 그런데 만난 분들이 거의 다가 인간적인 면에 있다. 한 사람이 지성과 감성과 체성과 영성이 있다면 지성만, 이성만 가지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전체가 다 있는 그런 분들이 참 감사한데.